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real fantasy.
안녕하세요. 영화를 좋아하고 영화를 쭉 하고 싶은 배우 김태준입니다. 네, 저는 신과 함께 죄와 벌, 암살, 방황하는 칼날 등 많은 작품에 참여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영화는 김지운 감독님의 밀정입니다. 밀정은 누가 적인지 아군인지 몰라 끊임없이 서로를 의심하고 교란했던 슬픈 시대를 그려낸 영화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스스로를 믿을 수가 있습니까?
단순히 역사만을 다룬 영화가 아닌 인물의 내면과 본질에 대해서도 잘 다뤄진 작품 같아서 더욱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네, 제가 첫 번째로 추천할 곡은 루이 암스트롱의 When You're Smiling입니다.
윗놈들은 나라 팔아먹고 너 같은 놈들은 동포 팔아먹고 그래서 먹고 살만하냐? 더러운 매국노들.
넌 이 나라가 독립이 될 것 같냐? 어차피 기울어진 배야.
그렇지. 기울어진 배에 쥐새끼들이 먼저 빠져나가지.
まあいいだろう。この乱世に友と呼べる者などいないのかもしれんな。手を。
무슨 일로?
김우진 씨가.
제가 김우진.
이 순사가 안 됐으면 패병정의 시인이 됐을 사람이야.
이 곡은 독립군들이 일본군들에게 총격을 당하여 죽거나 체포될 때 흘러나오는 곡입니다. 우리나라의 독립군들이 처절히 싸우던 그 시대에도 지구 반대편에서는 이런 아름다운 노래가 만들어졌습니다. 비극적인 장면과 아름다운 노래를 동시에 배치함으로써 관객들에게 아이러니를 느끼게 하고 결국 비극적인 장면을 더욱 증폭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곡은 1920년대에 만들어진 곡으로 오랜 시간 동안 루이 암스트롱, 빌리 홀리데이, 프랭크 시나트라, 냇 킹 콜 등 주옥 같은 재즈 아티스트들에 의해 불려져 왔고 대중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은 곡입니다.
제가 두 번째로 추천할 곡은 앙드레 류의 볼레로입니다. 볼레로는 많은 분들에게도 익숙하고 유명한 현대 프랑스 음악의 거장 모리스 라벨이 작곡한 무곡입니다.
그 미끼 우리가 먼저 뭅시다. 반간. 적의 첩자를 역으로 우리 첩자로 만든다. 첩자 중에서도 가장 위험하지만 또 그만큼 쓸모있는 게 반간이요.
이정출, 같이 내리면 김우진이 이상하게 생각할 테니까 저쪽으로 먼저 내려.
이경부한테 신세진 걸 아직도 고마워하는 친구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경무국 경부인 저를 어찌 믿고.
왜 날 째려봐요? 나 별말 안 했어. 단장님이 상해했을 때 얘기를 어디서 들으신 거지?
이 영화를 보신 분들 중에서는 이미 눈치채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곡의 뒷부분 비장한 느낌의 조로 전조되는 타이밍에 이정출의 얼굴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음악은 최고조에 이르고 원래의 조로 다시 전조되는데요. 힘차게 흐르는 음악과 동시에 폭탄이 터집니다. 우연히 타이밍이 맞는 것이 아닌 연출력이 돋보이는 장면입니다. 볼레로는 어찌 보면 소박하게 느껴질 수 있는 테마를 계속 반복하는 음악임에도 점점 편성을 늘려가고 소리를 키워가면서 전혀 지루하지 않은 정열적이고 강렬한 고조를 들려줍니다. 밀정은 콜드 누아르라는 정적이면서도 긴장감을 주는 장르로서 보는 입장에서도 긴장감을 놓지 못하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게 되는 영화입니다. 요즘 지치고 무기력하신 분들 또는 어떠한 결정을 앞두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화를 추천해드립니다.
여기 이렇게 나와 하는 밤낮으로 탈출했어.
아, 올레 TV.